정시가 공정할까? 아니면 수시가 공정할까? 이 논쟁 끝낼 수 있을까? 대학 입시 시즌마다 빠지지 않는 뜨거운 논쟁. 정시 대 수시. 객관적인 시험으로 평가받아야 한다는 정시파와 다양한 역량을 반영해야 한다는 수시파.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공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부터 이 끝나지 않는 전쟁을 파헤쳐 봅시다. 정시파의 주장은 공부는 시험으로 평가받아야 한다. 한 줄로 평가받는 공정성. 정시는 수능 한 방으로 결정된다. 누구나 같은 시험을 보고 같은 기준으로 평가받는다. 출신 학교, 부모 찬스, 그런 거 필요 없다. 오직 실력, 문제 푸는 능력으로만 대학에 간다. 부모 찬스 없는 깨끗한 경쟁. 수시는 다양한 평가 요소가 있어 경제적 격차가 개입될 수 있다. 부모가 돈을 들여 학원 보내고 다양한 활동을 시켜주면 당연히 유리할 수밖에. 정시는 오로지 본인의 능력만 있으면 된다. 모든 학생이 똑같은 시험을 본다. 수능은 전국 단위로 동일한 시험을 본다. 학교마다 내신 난이도가 다를 수 있지만 수능은 변별력이 확실하다. 이게 진짜 공정한 입시 아니겠어? 하지만 이게 정말 공정한 입시일까? 수시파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수시파의 반격은 시험 한번 잘 보면 끝. 세상이 그렇게 단순해? 대학이 원하는 인재는 단순한 문제풀이 기계가 아니다. 수시는 학업 성취도뿐만 아니라 다양한 역량을 평가한다. 학교 활동, 프로젝트, 봉사, 리더십 경험까지 반영. 대학은 단순히 문제만 잘 푸는 학생을 원하지 않는다. 수능 한방과 삼 년간의 노력, 무엇이 더 공정한가? 정시는 하루 만에 인생이 결정된다. 컨디션이 나쁘면, 실수라도 하면 한 번에 모든 것이 날아간다. 수시는 삼 년간의 꾸준한 노력과 성취를 반영한다. 이게 더 공정하지 않을까? 학생마다 잘하는 것이 다르다. 모든 학생이 시험을 잘 보는 것은 아니다. 어떤 학생은 연구와 실험이 강하고 어떤 학생은 발표와 토론이 강하다. 그런데 대학 입시에서 단 하나의 방식으로만 평가한다. 그게 진짜 공정한 걸까? 그렇다면 대체 어떤 입시가 공정한 걸까? 결론을 말씀드린다면 진짜 공정한 입시는 사실 이 논쟁은 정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공정함을 다르게 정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시의 강점은 객관적이고 변별력 높은 시험으로 평가하고 사교육 개입이 적어 공정성이 높습니다. 수시의 강점은 다양한 역량과 장기적인 노력을 반영하고 시험 한 번으로 인생이 결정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입시가 더 공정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수능 한 방으로 결정되는 정시, 아니면 다양한 능력을 평가하는 수시? 입시 제도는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에게 맞는 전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